민재야, 잘할 수 있지? 아무데나 기웃거리지 말고 늘 매사에 침착하고 빨간불 파란불에 흥분하지 말고.
걱정 마. 잘할 수 있다니까 진짜.
시작이 어려운 주린이가 걱정되신다면 대한민국 주린이집 이베스트 투자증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이번 주도 인사드립니다. 저는 이베스트투자증권 해외주식 영업팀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 권준국 주임이라고 합니다. 어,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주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제 한 분을 모시고 해외 기업과 관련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주에는 이베스트투자증권 리서치센터에서 근무하고 계시는 강하나 연구원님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 어, 요즘 굉장히 바쁘시다고 들었는데 해외까지 보시려면 더 바쁘시겠어요.
아, 저 원래 해외를 같이 보고 있어서 어, 바이오가 글로벌 트렌드에 좀 왔다 갔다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기존에 좀 보고 있던 기업들 중에서 좀 in-depth 주제랑 맞는 것들 위주로 쓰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음, 네. 그, 지난주에도 제가 막 그 중국 기업 할 때도 이제 사실 저희 이제 이베스트 투자증권 이리온의 구독자분들은 아무래도 이제 국내 위주의 거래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다 보니까 어, 이제 좀 해외 주식에도 관심을 가져보자, 오늘 이제 투자를 해보자라는 분들의 입장에서는 오늘 이야기해볼 이 Thermo Fisher Scientific이라는 기업이 조금 생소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 기업이 어떤 기업인지에 대해서 혹시 간략하게 한 번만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일단 Thermo Fisher Scientific은 이제 글로벌 바이오 소부장 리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바이오 소부장은 이제 소모품, 부품, 장비를 다 뜻하는 거고요.
네.
이제 아무래도 코로나 때 이제 바이오 의약품 그리고 바이오 시장에 대한 관심이 조금 더 많아졌고 바이오 의약품 시장이 좀 급성장하면서 거기에 들어가는 부품들 소부장도 많이 필요하게 됐고요.
네.
어, 그에 따라서 좀 매출도 그때 괜찮았기 때문에 어, 좀 지속적인 매출 성장을 보여주고 있는 Thermo Fisher Scientific을 한번 보시면 좋지 않나. 사실 바이오는 매년 성장할 수밖에 없어요. 이제 우리 뭐 건강과 이제 직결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바이오 시장이 같이 커지고 바이오에서 어, 더더욱 고성장하고 있는 바이오 의약품에 많이 들어가는 이제 바이오 소부장들 이 성장을 동반 성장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제 Thermo Fisher Scientific 지금 보셔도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음, 네. 어, 그러면 그 시장에 어쨌든 구조적인 성장에도 같이 갈 수 있을 만한 기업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러면 이 써모피셔가 어떻게 보면 경쟁사나 다른 바이오 소부장 관련된 글로벌한 기업들에 비교했을 때 어떻게 보면 좀 차별화될 만한 점? 좀 그런 점도 있을까요?
어, 일단 차별화될 만한 점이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지금 valuation 측면으로 봐도 바이오 소부장 top 텐 중에서 좀 많이 저렴한 편이다.
네.
어, 스무 배에서 삼십 배 정도 사이인데 지금 이게 가장 저렴한 valuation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음, 네.
지금 뭐 globally 좀 전체적으로 다 안 좋기 때문에 지금 당장 뭘 뭐 사셔라 이런 것보다는 어, 이렇게 좋은 기업, 매년 성장하는 기업은 어, 좀 많이 떨어졌을 때 이렇게 모아가는 게 제일 좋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고, 이제 두 번째 이유로는 어, 서모피셔 사이언티픽이 돈이 많아요.
음, <laughs> 네. 음,
돈이 많고 이제 엠앤에이를 지속적으로 하는 기업입니다.
아,
제가 보고서를 작성했을 때 표 일 번이 이제 서모피셔 사이언티픽의 이천십오 년에서 이천이십이 년 주요 엠앤에이 deal list를 작성했어요.
네.
이제 사실 서, 서모피셔가 이제 천구백 년대부터 지-, 글로벌 엠앤에이를 지속적으로 진행했는데, 어, 근 한 칠 년간 진행한 엠앤에이들이 좀 큰 것들이 많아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특히나 작년 같은 경우 바이오 엠앤에이가 거의 일어나지 않았었는데 그 와중에도 서모피셔는 한 네 건이나 진행을 했고, 어, 서모피셔가 엠앤에이 하는 기업들의 대다수가 제조업 기반의 바이오 회사들입니다.
아, 네. 아, 네.
이제 서모피셔가 바이오 소부장이다 보니까 바이오에서도 제조업 기반인 거잖아요. 근데 이제 씨알오나 씨엠오 같은 회사들을 인수하면서 이제 나의 고객사와는 뭐 경쟁하지 않는다는 티에스엠씨와 비슷한, 어, 좀 전략으로, 어, 제조업 기반의 바이오 회사들을 다 인수하고 그 부분들을 이제 영업 레버리지까지 끌어내면서 좀 키워나가고 있다.
네네네. 아, 네. 네.
실제로 엠앤에이 한 기업들이 성장 추이가 꽤 좋기 때문에 좀 몸집 키우기가 정말, 어, 이상적으로 되고 있는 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그 보면 진짜 이렇게 보면 계속적으로 엠앤에이가 일어나고 있는데 현금은 또 계속적으로 많이 벌어들이고 있고 많이 쌓아두고 있고 한 정도 좀 전에 띄었었는데, 그러면 어 아까 영업 레버리지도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이 서머피셔가 어떻게 보면 그 미국 증시 보다 보면 여러 좀 주요 기업들의 어떤 인수, 인수 관련된 뉴스들이 나왔을 때 인수기업의 주가는 조금 빠지고 피인수기업의 주가는 조금 오르고 약간 이런 트렌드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러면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엠앤에이 할 때마다 그때그때 어떻게 보면 주가에 반응이 있었나요?
음. 음.
아니면
어, 뭐 그때그때 있다기보다는 인수한 기업들이 외형 성장을 동반 이끌어주고 있기 때문에 이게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그냥 계속, 어, 주가 성장까지 이끌어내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아, 그럼 그런 기업들을 잘 픽해서 레버리지를 일으키는 게 이 서머피셔의 어떻게 보면 역량 중에 하나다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그렇죠. 왜냐하면 그 기업들에 들어가는 소모품이 다 서모피셔의 부품들인 경우가 되게 많고, 이제 같이 이제 레버리지가 많이 나기 때문에 제조업 기반은 이제 서모피셔가 그냥 포트폴리오를 확대하면서 많이 키워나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아, 네네네. 음, 그러면 그 지금 이천이십일 년 말까지의 타임라인에 지금 표상 이제 말씀해 주셨는데, 그러면 향후에 이제 예정된 리스트나 뭐 그런 기업들도 혹시 지금 나온 게 뭐 아니면 시장에서 뭐 이런 기업들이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 뭐 이런 것도 혹시 있을까요?
어, 뭐 엠알엔에이나 유전자 관련된 바이오사이언스 쪽에도 좀 투자를 많이 한다고 언급한 바가 있고요.
네.
이제 씨디엠오, 씨엠오 부분에도 좀 이십일억 달러 정도 투자한다고 언급한 바가 있어서 아마 이쪽 부분에 어, 좀 키워나가고자 엠앤에이를 한두 건 정도 더 진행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음. 그러면 이제 내가 만약에 이 기업에 지금 주식을 들고 있거나 혹- 혹은 이제 어, 투자를 해보고 싶다라고 하는 사람의 관점에서 이 써모피셔 기업을 꾸- 앞으로 꾸준히 팔로우를 해야 될 만한 내용은 어떤 기업들의 인수, 인수와 관련된 이슈들, 그리고 시장에 대한 이야기들 뭐 이런 거 정도인가요?
일단 뭐 실적이 아무래도 제일 중요하고요. 삼백 조 정도 되는 회사이기 때문에 실적에 따라서 좀 많이 움직이기도 합니다.
음, 네,
이제 올해 조금 많이 빠졌던 가장 큰 이유는 이제 글로벌 인덱스 안 좋아서도 맞지만 어, 서모피셔가 코로나 때 진단 부분이 너무 고성장을 해버려서 매출이 계속 서프라이즈가 났었어요.
네,
이제 분기 서프라이즈를 지속적으로 했었기 때문에 이제 올해, 어, 진단 부분 매출이 줄어들 수밖에 없다라는 점이 반영되었고, 중국 쪽 매출이 상대적으로 안 나올 수도 있다라는 그런 우려 때문에 조금 빠진 것도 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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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지만 이제 일 분기, 이 분기 어, 보셨을 때, 어, 생각보다 또 잘 나오고 있어서 이피에스 전망치도, 어, 조금씩 상향 조정을 하고 있고, 어, 이제 외형 성장은 지속적으로 가, 되고 있기 때문에, 어, 그런 우려들이 조금만 더, 어, 없어지고 좀 외형 성장이 꾸준히 더 일어나게 되고, 이제 인수를 만약에 이제 뭐 올해 말이라도 한두 건 더 진행하게 된다면 조금 더 빠른 성장이 보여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러면 어, 중국 쪽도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럼 중국향 매출 같은 경우에는 어, 코로나의 영향이 좀 컸었는데, 그러면 만약 코로나가 어느 정도 해소가 되었을 경우에, 그리고 특히나 중국 같은 경우에는 진단 시약 쪽 시장이 자국 내 기업들에 대한 성장이 굉장히 빠르게 일어나고 있는 시장이다라고 알고 있는데, 그러면 이쪽에 대한 리스크는 이 써모피셔 리스크로도 연결될 수 있다라고 봐야 될까요?
음. 사실 서모피셔는 북미 시장이 어차피 메인이고 중국 쪽도 뭐 자국 내 공급을 우선시하긴 하지만 서모피셔가 하고 있는 사업이 <laughs> 너무 많아요.
네. 음, 네.
너무 많아서 자국 내에서 안 되는 것들도 좀 많고, 이제 사실 바이오, 바이오 의약품 같은 경우는 이미 팔리고 있는 의약품을 대, 대신 만들어줄 경우 어, 그 회사에서 어, 이 소모품을 써라라고 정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예. 네.
그래서 소모피셔에 대한 수요는 지속적으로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아, 네. 음.
그게 아니더라도 중국 쪽이 많이 나왔던 이유는 이제 진단 쪽이 많이 나와서도 있었기 때문에 이제 올해 좀 많이 지지부진한 건데, 어차피 코로나는 많이 잠잠해지고 있고 그 부분으로, 그 부분으로 인한 성장은 그냥 현금을 많이 보유하게 된 것이 좀 플러스 알파인 것이고, 어차피 성장할 기업이기 때문에 중국 쪽 진단 쪽이 없어도 괜찮을 거다.
네. 네. 음.
특히 이 분기에 중국 진단 매출이 생각보다 잘 나와줬어서 좀, 어, 선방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아, 중국 쪽은 플러스 알파 개념인 거고, 이 부분은 어쩌, 만약 이 중국 쪽에 대한 우려는 이제 어느 정도 이미 반영이 되어 있다라는 부분까지 말씀해 주셨는데, 그러면 어, 어, 이 기업만이 갖고 있는 그러면 좀 조심해야 될 부분 혹은 이 부분 좀 유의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할 만한 부분도 혹시 있을까요?
사실 회사 측도 실적 발표 때 가이던스를 보수적으로 주기 때문에 어, 만약에 가이던스를 보수적으로 줬었다 했을 때 이미 떨어졌을 것이고, 어, 발표를 했을 때 조금이라도 잘 나오면 그냥 좀 어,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기업이에요.
네. 아, 네. 네.
그래서, 어, 솔직히 제가 봤을 때 큰 리스크는 없어 보이고, 워낙 큰 기업이고, 어, 성장을 너무 오랜 기간 동안 십 년 넘는 기간 동안 보여주었기 때문에 뭐 큰 리스크가 있다고 한다면, 원래라면, 어, 엠앤에이를 많이 하는 기업들은 엠앤에이로 레버리지를 못 끌어내서 어, 하, 좀 리스크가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아, <laughs> 어, 네. 아, 음, 네, 네. 네, 네.
그렇지만 이제 서모피셔가 엠앤에이로 몸집을 키워나간 회사이고 엠앤에이를 유독 잘하기로 유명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리스크는 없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어, 좀 바이오 기업이지만 제조업 기반이기 때문에 이제 뭐 바이오로 인한 성장을 보여질 수 없긴 하겠죠.
음, 네. 네.
이제 뭐 바이오로 인한 성장이라 하면 신약 개발 이런 걸 뜻하는데, 그런 게 아니라서 어, 좀 재미없을 수는 있다.
네. 네, 네. 음,
하지만, 어, 그냥 바이오 소부장 글로벌 리더로서 시약, 뭐 바이오 소부장 개발, 제조, 판매까지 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어, 뭐 여태까지 구축해놓은 영업망에다가 이제 뭐 씨알오, 씨엠오 영업망까지 가져왔으니 뭐 안 좋아질 부분은 뭐 거의 없는 회사 중 하나다.
네. 네. 네.
어, 미국에서는 뭐 바이오에게 테슬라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어. 아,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저는 굉장히 좋게 보고 있고, 그냥 떨어졌을 때 보시면 좋은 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음, 사실 이제 바이오라고 하면 이제 어, 우리나라 국내 주식에서 갖고 있는 이미지가 막 그렇게 좋다라고만 보기가 조금 어려운데, 지금 말씀해주신 내용은 서머피셔 같은 경우에는 어, 조금 빠졌을 때 충분히 관심을 보일 만한 기업이다. 시장의 안정적인 성장, 엠앤에이 역량, 바이오 소부장의 시장에서 갖고 있는 시장의 위치까지 해서 종합적으로 봤을 때 이 기업은 음, 특히 valuation도 뭐 그렇게 비싸지 않다라고 볼 수 있고 하다 보니까 음, 내가 이제 사실 뭐 제약바이오 하면 어떻게 보면 뭐 어떤 한, 하나의 중요한 파이프라인만 보고 투자를 했었던 과거에 많은 분들이 계셨을 텐데 그런 기업들과는 조금 다른 관점으로도 관심을 가져보시면 충분히 좋으실 것 같고, 어, 뭐 헬스케어 쪽 하면 뭐 미국의 뭐 존슨앤존슨이나 화이자 이런 기업들도 있지만 말씀해주신 서머피셔도 충분히 내가 이제 제약바이오 헬스케어 쪽에 관심이 있는데 어, 해외 주식 쪽에 좀 적합한 기업을 찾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런 기업도 있으니까 충분히 참고하셔서 투자 매매하시는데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어, 나와주신 어, 서머피셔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았고요. 지금까지 이베스트투자증권 리서치센터의 강하나 연구원님, 그리고 해외 주식 영업팀 권준국 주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손이 진짜 많이 가니까요. 뭐 아무거나 막 주워 먹지. 감정 조절도 안 되지. 친구들 따라서 우리도 모욕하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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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really hard.
해외 시장이 어려운 주린이가 걱정되신다면 대한민국 주린이 집 이베스트 투자증권.